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은 사 단원 용해와 용액의 네 번째 시간으로 용질마다 물에 용해되는 양이 같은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교과서 팔십 쪽을 펴주세요. 시작 퀴즈를 먼저 풀어볼까요? 이름을 모르는 조미료를 물에 녹여 맛을 보았더니 왼쪽 비커에 들어있는 것은 짠맛, 오른쪽 비커에 들어있는 것은 단맛이 났습니다. 두 용액의 다른 점은 무엇일까요? 네, 왼쪽, 오른쪽의 용액 모두 용해되어서 겉으로 보기엔 차이가 없는 것처럼 보이죠. 자, 그런데 문제에서 이름을 모르는 조미료를 물에 녹였다고 했으니까 두 용액의 용매는 물로 모두 같습니다. 그렇지만 녹아있는 조미료가 다른 것이므로 용질이 서로 다른 것이겠죠. 자, 그럼 여러분, 이 중 단맛을 내는 것을 설탕, 짠맛을 내는 것을 소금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네, 사실 뭐 그 외 어떤 단서 없이 맛만 가지고 이것이 설탕이다, 소금이다 라고 판단하기는 조금 어렵습니다. 네, 좀 더 정확하게 용질을 판별하기 위해서는 문제의 전제 조건에 뭐 예를 들면 설탕, 소금, 베이킹소다 중에서 어떤 용질이 들어있을까요? 라고 용질의 종류를 한정을 지어 주었다면 우리가 단맛 내는 것은 설탕이고 짠맛을 내는 것은 소금이다 라고 확실히 말할 수 있겠죠. 그렇지만 이번 문제에서는 단순히 용질의 종류가 다르다는 것까지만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이제 본격적으로 교과서 팔십 쪽을 볼까요?
<coughs> 아, 감기인가 봐. 목이 부었어.
너 감기 걸렸구나. 소금물로 입안을 헹구면 나아진대. 내가 소금물을 만들어줄게. 어? 소금이 덜 녹았네? 이상하다. 설탕은 이 정도 양의 물에 다 녹았는데.
네, 같은 양의 물에 넣은 설탕은 다 녹았었는데 소금은 왜 다 녹지 않고 바닥에 남았을까요? 자, 이제 여러 가지 가루 물질을 물에 넣었을 때 용해되는 양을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실험 관찰 사십 쪽을 볼까요? 일 번 온도와 양이 같은 물에 소금, 설탕, 베이킹소다가 용해되는 양은 각각 어떠할지 예상해 써봅시다. 자, 실험 영상을 보기 전에 과연 어떤 결과가 나올지 여러분의 생각을 써보세요.
자, 이제 실험 영상을 같이 볼 텐데 영상을 보면서 여러분은 실험 관찰 이 번을 작성해 주세요. 소금, 설탕, 베이킹소다를 한 숟가락씩 계속 추가해서 넣었을 때 용질이 다 용해되면 동그라미 표, 용질이 다 용해되지 않고 바닥에 남으면 세모 표시를 해주세요. 자, 실험 영상을 같이 봅시다.
비커 세 개, 물이 담긴 비커, 눈금 실린더, 소금, 설탕, 베이킹소다, 페트리 접시 세 개, 약숟가락 세 개, 유리막대 세 개. 비커 세 개에 물을 각각 오십 밀리리터씩 넣습니다. 각 비커에 소금, 설탕, 베이킹소다를 각각 한 숟가락씩 넣고 유리막대로 저은 뒤 변화를 관찰해 봅시다. 각 비커에 소금, 설탕, 베이킹소다를 각각 한 숟가락씩 더 넣으면서 유리막대로 저어 용해되는 양을 비교해 봅시다. 물의 온도와 양이 같을 때 용질마다 용해되는 양에 어떤 차이가 있는지 비교해 봅시다.
자, 모두 잘 보았나요? 그럼 실험 결과를 같이 살펴봅시다. 자, 실험 관찰 사십 쪽에 이 번을 보세요. 자, 여러분 영상을 보면서 이 번을 모두 작성했나요? 자, 아까 실험 영상으로 다시 돌아가서 먼저 소금을 넣었을 때를 살펴봅시다. 자, 소금만 집중해서 봐주세요. 소금을 한 숟가락 넣었을 때는 소금이 모두 용해되었었죠? 자, 두 숟가락, 세 숟가락, 네 숟가락, 다섯 숟가락, 여섯 숟가락을 넣었을 때에도 모두 용해된 것을 볼 수 있었어요. 자, 그런데 일곱 숟가락을 넣었을 때는 자, 이렇게 더 이상 녹지 않고 바닥에 가라앉은 소금 알갱이가 생겼죠. 자, 여덟 숟가락을 넣었을 때는 녹지 않은 소금의 양이 더 많아졌네요. 그럼 실험 결과를 어떻게 표시해야 할까요? 네, 소금을 약숟가락으로 넣은 횟수가 여섯 번째일 때까지는 소금, 즉 용질이 모두 다 용해되었기 때문에 동그라미 표시를 하고, 일곱 번째부터는 소금, 즉 용질이 다 용해되지 않고 바닥에 남았기 때문에 세모 표시를 하면 되겠죠. 자, 설탕은 어땠나요? 설탕은 한 숟가락을 넣었을 때부터 두 숟가락, 세 숟가락, 네 숟가락, 다섯 숟가락, 여섯 숟가락, 일곱 숟가락, 여덟 숟가락을 넣었을 때까지 모든 설탕이, 즉 모든 용질이 다 용해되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모든 횟수에 다 동그라미를 표시해야 되겠죠. 자, 마지막으로 베이킹소다는 어땠습니까? 베이킹소다를 한 숟가락 넣었을 때는 용질이 다 용해되었었네요. 자, 두 숟가락을 넣었을 때는 용질이 다 용해되지 않고 바닥에 이렇게 조금 남아있는 것이 보였습니다. 세 숟가락일 때는 남아있는 용질의 양이 더 늘어났네요. 네, 네 숟가락일 때도 더 늘어났고요. 그렇다면 베이킹소다는 한 숟가락을 넣었을 때만 용질이 모두 다 용해되었고 두 숟가락부터는 모두 용해되지 않고 바닥에 남았겠죠? 자, 그래서 이렇게 표시하면 될 겁니다. 모두 이렇게 표시했나요? 자, 그럼 삼 번. 온도와 양이 같은 물에 여러 가지 용질을 넣었을 때 각 용질이 용해되는 양은 어떤지 써봅시다. 자, 여러분의 말로 정리해서 한번 써보세요. 이번 실험에서 사용한 용질은 소금, 설탕, 베이킹소다였어요. 이 각각의 용질에 용해되는 양이 어땠는지 다시 한번 떠올리면서 자, 한번 써보도록 합시다.
네, 물의 온도와 양이 같을 때 용질마다 물에 용해되는 양이 다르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되었죠. 자, 이제 생각해 볼까요를 보세요. 온도가 같은 물 백 밀리리터에 소금, 설탕, 베이킹소다를 각각 넣었을 때 각 용질이 용해되는 양을 비교해 볼까요? 자, 우리가 실험 영상에서는 온도가 같은 물 오십 밀리리터에 소금, 설탕, 베이킹소다를 넣어 보았었어요. 그것보다 두 배 많은 양인 백 밀리리터의 물속에서는 용해되는 양이 어떻게 될까요? 자, 물 백 밀리리터를 이용한 실험 결과를 같이 보도록 합시다.
물에 소금을 조금씩 넣고 유리막대로 저어주면 최대 삼십오 그램가량 녹습니다. 다음으로 물 백 밀리리터에 설탕을 넣고 저어주면 최대 이백 그램가량 녹습니다. 마지막으로 물 백 밀리리터에 베이킹소다를 넣고 저어주면 최대 팔 그램가량 녹습니다.
네, 물 백 밀리리터에 소금은 최대 삼십오 그램가량 녹고, 설탕은 최대 이백 그램가량 녹고, 그리고 베이킹소다는 최대 팔 그램가량 녹는다고 하네요. 자, 여기서 이 녹는 용질의 수치가 중요한 게 아니라 오십 밀리리터의 물에서보다 백 밀리리터의 물에서, 즉 용매의 양이 더 늘어나면 더 많은 양의 용질이 용해된다는 사실이 중요해요. 그리고 용질이 용해되는 순서도 오십 밀리리터였을 때와 같이 설탕, 소금, 베이킹소다의 순으로 많이 용해되겠죠. 자, 이제 교과서 팔십일 쪽에 아래 설명을 같이 볼까요? 같은 양의 여러 가지 용질을 온도와 양이 같은 물에 넣고 저었을 때 어떤 용질은 모두 용해되고 어떤 용질은 어느 정도 용해되면 더 이상 용해되지 않고 바닥에 남습니다. 이처럼 물의 온도와 양이 같아도 용질마다 물에 용해되는 양은 서로 다릅니다. 자, 이것이 오늘 수업에서 여러분이 기억해야 하는 핵심 내용이에요. 물의 온도와 양이 같아도 용질마다 물에 용해되는 양은 서로 다릅니다. 모두 잘 기억해 주세요.
자, 그럼 마무리 퀴즈를 함께 풀어봅시다. 아래는 같은 온도, 같은 양의 물에 소금과 분말 주스를 같은 양만큼 넣고 유리막대로 더 이상 녹지 않을 때까지 저었을 때의 결과입니다. 실험 결과를 바르게 해석한 사람은 누구입니까? 자, 소금은 바닥에 남았고 분말 주스는 다 녹았대요. 자, 그러면 둘 중에 다 용해된 용질은 어떤 걸까요? 네, 분말 주스가 모두 다 용해되었고 소금은 모두 다 용해되지 않고 바닥에 약간 남아있는 거네요. 자, 이 실험 결과를 보고 우리가 분말 주스의 알갱이 크기가 소금보다 크다는 사실을 알 수 있을까요? 네, 알갱이 크기는 알 수 없습니다. 그리고 수영이의 말대로 물의 온도와 양이 같을 때 소금이 분말 주스보다 더 많이 녹았다면 바닥에 남아있는 것이 있어서는 안 되겠죠. 자, 그래서 이 중에 실험 결과를 바르게 해석한 사람은 자, 현진이인 것 같아요. 네. 물의 온도와 양이 같을 때 용질마다 녹는 양이 서로 다릅니다. 자, 다음 문제. 온도와 양이 같은 물에 용질 가와 나를 각각 같은 무게만큼 넣었더니 다음과 같았습니다. 이 결과에서 알 수 있는 사실은 무엇일까요? 자, 두 용질은 서로 종류가 다르기 때문에 용해되는 양도 서로 달랐죠. 자, 그리고 온도와 양이 같은 물에 같은 무게만큼의 용질 가와 나를 넣었다고 했으니까 가를 녹인 용액이나 나를 녹인 용액이나 무게는 모두 같겠죠. 자, 그래서 이 결과에서 알 수 있는 사실은 네, 삼 번이 되겠죠. 자, 다음. 다음은 같은 온도의 물 천, 다음은 같은 온도의 물 백 밀리리터에 가나다의 세 가지 용질을 넣고 저었을 때의 실험 결과를 나타낸 것입니다. 같은 온도에서 물의 양을 오십 밀리리터로 줄였을 때 용해되는 양이 가장 많은 용질은 어느 것인지 표의 가나다 중 골라 기호를 선택해 봅시다. 자, 우리가 실험에서 용매의 양이 더 늘어나면 더 많은 양의 용질이 용해된다고 했고, 그리고 용질이 용해되는 순서는 용매의 양이 늘든 아니면 적든 간에 그 순서는 그대로 유지된다고 했었어요. 아까 오십 밀리리터의 물에서 했었던 실험을 생각해 보세요. 자, 그때 용질이 용해되는 순서가 설탕, 소금, 베이킹소다의 순이었잖아요. 자, 그랬을 때 용매의 양이 백 밀리리터로 늘었을 때에도 이 순서는 변함이 없다고 했었죠. 자, 삼 번의 문제는 그 상황을 반대로 했었던 상황이네요.
자, 이 실험에서는 백 밀리리터의 같은 온도의 물에서 이 표와 같은 실험 결과를 나타냈다면 물의 양을 오십 밀리리터로 줄였을 때 용해되는 양이 가장 많은 용질은 자, 백 밀리리터일 때와 마찬가지로 나가 제일 많고 그 다음 가, 그 다음 다의 순이겠죠. 자, 그래서 정답은 네, 나가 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엔 온도와 양이 같은 물에 넣었을 때 용질마다 용해되는 양이 다름을 알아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엔 물의 온도에 따라서 용질이 용해되는 양이 어떻게 달라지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모두 수고했어요.